4월 19일 나폴리와 AC밀란의 챔스 8강 2차전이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 김민재 선수는 경고 누적으로 출전할 수 없는 상태였지만 오시멘이 부상에서 복귀했고 지난 경기 0대1로 졌지만 오늘 경기는 홈에서 진행되는 만큼 나폴리에게도 해볼 만한 경기였습니다. 전반전 시작부터 계속 몰아친 나폴리는 압도적으로 점유하며 슈팅을 몰아쳤지만 전반이 마칠 때까지 몇 번의 역습 찬스를 가진 밀란보다 적은 유효 슈팅을 기록하며 마무리가 아쉬웠고 전반 20분 만에 PK 찬스를 내주게 되었지만 메레 골키퍼가 슈퍼세이브를 해내며 나폴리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42분 은돔벨레의 터치 실수로 레앙이 공을 잡아 미친 듯한 드리블로 3명을 제치며 골대 앞까지 갔고 완벽하게 비어있던 지루가 패스를 받고 마무리하면서 전반을 마쳤습니다. 김민재의 부재가 크게 느껴졌던 것이 지난 경기 풀타임을 뛰면서 유효 슈팅을 한 번도 가져가지 못했던 지루가 오늘 경기는 68분을 뛰면서 3번의 유효 슈팅과 높은 경합 승률을 보였고 골까지 넣었죠. 그리고 후반 80분 PK 찬스를 얻은 나폴리는 흐비차가 키커로 나서며 상황을 역전할 마지막 기회를 얻었는데 방향을 완벽하게 읽히면서 충격적인 PK 실축으로 마지막 기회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오시멘이 추가 시간 3분을 남기고 헤더골을 만들었지만 너무 늦은 시간에 터진 골이라 시간이 부족했고 경기가 마무리되며 결국 나폴리는 챔스 4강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챔스 마지막 경기에 김민재 선수가 뛰지 못했다는 것이 너무 아쉽게 느껴졌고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했지만 상대가 나폴리를 잘 아는 팀답게 대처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나폴리는 리그에서 거의 우승을 따놓은 상태였지만 A매치 복귀 이후에도 로테이션을 잘 활용하지 못해 풀컨디션으로 싸우지 못한 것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밀란이 흐비차에 대한 대처를 잘 준비했다는 생각이 드는 경기였죠. 하지만 밀란과 지난 두 번의 경기에서는 한 골도 넣지 못했고 오늘 경기는 1대1로 비기면서 압도적인 1위 팀이 3연전에서 한 번도 승리하지 못한 것이 참 신기하네요. 이렇게 AC밀란은 손흥민 선수가 있는 토트넘과 김민재 선수의 나폴리를 모두 꺾으며 4강에 진출하게 됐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